자기들이 천사표 역할을 하지만 막상 악마와 손을 잡은 사람 누구냐? 보건복지부 장차관들. 그리고 그 악마의 역할을 한 사람, 악마라는 게 아니라 악마의 역할을 한 사람 누구냐? 민영화를 준비하고 있는 손해보험사들. <laughs> 두고 보세요. 거기에 놀아나고 있는 동네 사람들 누구? 안녕하세요. 유나으리 이동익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의대 증원, 의료개혁에서 누군가가 영화 곡성의 황정민 역할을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게 누구냐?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장차관님들이 맞죠. 무슨 얘기냐? 이제 곡성의 황정민이 그 어떤 동네에 문제를 해결하러 들어갔다가 사실은 아니었다. 그 동네를 이제 지키려는 사람들이 있었고, 근데 그 사람들이 이제 악마라고 막 이렇게 공격을 당하고 하는 역할을 주도를 하고, 그 마을이 이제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됐을 때 이제 황정민 배우는 이제 실제 악마와 자동차를 타고 뭐 간다는 그런 내용이잖아요. 잘 만든 영화인데 너무 무서워서 한 번밖에 못 봐서 솔직히 무슨 내용인지 100% 이해를 못했는데, 이 영화를 보신 분들은 다들 기억하고 있을 거예요. 이 시나리오는 꽤 잘 만든 영화 같은데 너무 무서웠어. 근데 그게 제가 봤을 때 지금 현재 의료개혁에서 벌어지고 있는 대한민국 의료를 완벽하게 붕괴시키기 위해 타협은 얄짤없다. 이런 어떻게 보면 똥폼 다 잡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기사를 좀 읽어볼게요. 어제 기사가 진짜 많이 나왔는데, 내년 의대 증원 0명 꺼냈다가 코너에 몰린 이주호 장관, 교육부 의대 정원 동결 시사했다가 후폭풍, 비난 본물. 사실은 예전에 제가 한 몇 달 전에 영상 올렸어요. 의료개혁이라는 게 완벽한 독버섯으로 이제 부패하고 있기 때문에 손을 대는 족족 다 뒤진다. 절대 촉수 불가. 한데 지금 어쩔 수 없이 똥줄 타는 사람부터 먼저 촉수를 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교육부가 제일 먼저 똥줄을 탈 거고, 보건복지부는 4월까지 상관없다 만만디. 근데 막상 4월이 돼도 대책이 없어. 그 사람들은 그냥 버티는 거야. 그런데 어쨌든 교육부 장관이 지금 본인들이 소관이라 그랬잖아요. 결국에는. 그래서 손을 딱 대려고 하니까 마치 몇 달 전, 1년 전 의협들처럼 이제 악마화가 되고 있는 거예요. 이 로직이 너무 대중들이 선동하기 딱 좋은 프레임이거든. 예전에 마오쩌둥의 그 참새는 악마다. 악마니까 다 잡아. 그러니까 이제 기근이 왔다 그랬잖아요. 의대 증원에 반대하는 사람은 악마야. 이렇게 지금 프레임을 100억 가까이 써서 여론전을 해놨기 때문에 그 프레임을 아직 벗어나지 못하는 거야. 쉽게 얘기하면 의료 혼란이 와봐야 진짜 화들짝 놀라는 거야, 사람들이. 근데 아직 사람들이 느끼기에는 체감이 안 오는 거야. 왜? 한 달에 7,200억씩 4조 지금 세금을 날렸거든. 내 입장에서는 이렇게 될 바에는 진짜 시원하게 써라. 더 써. 그래서 민영화 끝까지 어떤 판인지 진짜 무능한 장차관이 대책 없이, 지금 대책 없잖아, 솔직히. 있으면 내라고. 그냥 말로만 요거만 떠드는데 지금 시원하게 똥을 싸질러서 진짜 어디까지 이 막장이 흘러갈지 한번 보자 이거야. 자, 좋다 이겁니다. 내년 의대 정원 결정은 언제쯤? 교육부, 복지부 엇박자. 복지부는 만만디로 뻐기는 거고, 교육부는 야 진짜 큰일 났어. 그렇게 해서 수습을 해보려고 하는 거고, 그 와중에 그걸로 3,058명으로 돌이킨다고 해서 수습이 될지 안 될지도 사실은 불확실해. 너무 끌었어. 그래서 의협, 이 와중에 이제 보건복지부랑 교육부가 그나마 믿고 있었다. 허울상 믿는 거지. 의사 추계위법은 정부안, 의료계의 의견 아무것도 반영 안 해 하면서 이제 이것도 나가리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그러니까 결국에는 의사 악마 프레임에 올인한 거야, 이 사람들은. 의사 추계위법 법안 소위 통과했는데 2026년 의대 정원 결국 총장이 결정하나? 이게 기사입니다. 왜? 이 사람들도 아는 거야. 이거 나가리다. 허울만 있고 나가리야. 그래서 그 와중에 병원협회 찾은 복지장관, 국민께 약속한 의료개혁 최선을 다하겠다. 이 사람은 스탠스는 나 몰라. 나는 우리가 할 거 한다. 의료개혁. 박민수 차관 3058명 의대 정원 동결 정한 바 없다. 그 이주호 장관과는 선을 그었죠. 선배들이 인생 책임 안 진다. 대화 통해 결정한다. 이 사람은 진짜 내가 봤을 때 제가 오늘 그럼 결국에는 영화 곡성의 황정민 역할을 한 사람 누구냐? 누구니 누구야? 이 두 사람. 잘 보세요. 선배들이 인생 책임 안 진다고? 아, 맞아 맞아. 근데 보건복지부 관료 장차관들이 대한민국 의료 책임 안 집니다. 정확한 얘기야 이거는. 그리고 의료개혁 최선 다하겠다? 근데 의료 붕괴나고 있는 거에 대해서 대화 통해 결정하게 되는데 앉아서 실제 대화를 그러면 광화문이라도 나가서 마이크라도 잡아보시던가 여의도 나가서 마이크 잡던가. 그거 아니잖아. 다 그 온실에 병협 협회 아주 그냥 관료들만 있는 병원 협회도 젊은 사직 정매랑 상관이 없는 사람들이니까 그냥 이 사람들은 민영화되면 thank you인 사람들이야. 기득권. 솔직히 얘기할게. 나도 민영화되면 thank you야. 근데 나는 솔직히 이 판은 진짜 아니다 싶어서 얘기하는 거라고. 그래 내가 기부 다 때린 거잖아. 어차피 이거 아니어도 내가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을 것 같아. 그래 5천만 원 낸 거잖아 그냥. 이 사람들은 월급 한 푼 안 냅니다. 보건복지부 장차관들은 이거 내 밥그릇이거든. 민영화되면 떨어지는 게 많으니까 그걸로 밀어붙이는 거야. 그래서 대화 통해 결정한다고? 아니, 대화도 안 하고. 책임자 4월에 박민수 장관 계속 얘기하잖아. 3월에는 5월 얘기고 5월에는 7월 얘기고 7월에는 9월 얘기하고 9월에는 12월 막상 2월 되니까 4월 얘기하고 있는 거야. 그럼 4월 되면 어떻게 되냐? 6월 얘기할 거라고. 아, 두고 보라고. 아, 대안이 있냐고. 대책이 있냐고. 그래서 다 답답하네. 그 와중에 꿋꿋이 하는 건 뭐냐? 의대 증원은 선이고 의대 증원에 반대하는 건 악이니까 악마야. 그러니까 공격해. 물어뜯어. 그 여론도 아직 그 언론도 정신 못 차리고 막 물어뜯는 거고. 물어뜯다 보면 뭐가 남냐? 의료 재정이 없어. 그래서 이 사람들이 왜 이럴까? 제가 보니까 보건복지부 장차관은 의료 민영화를 그냥 꼴로 해놓은 거야. 왜? 보건 재정이 없어지는 거는 이건 기정사실이야. 그러니까 그거를 이 변수에 그냥 아예 고정을 시켜놓고 상수값을 놓은 거지. 그러니까 나머지가 변수야. 그러니까 그러면 솔직히 제가 얘기했잖아요. 민영화를 준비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는 의대 증원을 때리면 필수 의료 붕괴되고 자연스럽게 민영화 각이 나온다. 이건 100%다. 그래서 지금 그거 하고 있는 거야. 의대 증원했고 필수 의료 붕괴되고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의료 민영화라는 선택을 하면서 보건 재정 파탄을 자연스럽게 수습을 한다. 이 스탠스로 가는데 제 입장에서는 맞다 이거야. 내가 그 2년부터 떠들고 있잖아. 이 사람들도 알고 있어. 그러니까 어쩔 수 없는 선택을 하는 건데 그럴 거면 국민한테 솔직히 얘기하라 이거야. 그냥 이렇게 밑도 끝도 없이 끝까지 멋있는 척 똥폼 다 잡은 다음에 의료 재정 파탄 나고 아작 낸 다음에 나중에 곡성의 황정민 배우처럼 차 타고 도망갈 거면 아예 처음부터 얘기하라고. 우린 이런 상황에서 어쩔 수 없는 선택을 하고 있는 거라고. 보건 재정이 없어. 그러니까 우린 어쩔 수 없이 의대 증원을 때리면서 N수로 인건비를 N수로 나눌 수밖에 없다. 싸게 저가의 저질의 의료를 공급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벌어지게 된다. 그걸 얘기를 해야 된다고. 이제 와서 덮을 거 있냐 이거야. 내 입장에서는. 의료 인력 수급 추계위를 설치하는 법안이 27일 어제죠. 국회 상임위원회 법안 소위를 통과한 가운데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이 논의 과정에서 왜 의협에만 특혜를 줘야 하는가 취재 발언한 것으로 나타났다. 그러니까 결국 이 사람들도 여론전 딱 보니 냄새가 여론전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표 받아야 되고 대선 받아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도 여론 편에 서겠다. 아, 서라 이거야. 근데 나중에 책임져라. 진짜. 특히 보건복지부 박민수 차관은 의대생 전공의 80%는 복귀를 희망한다는 현실과 다소 동떨어지는 발언도 한 것으로 알려졌다. 복지위 관계자는 박민수 차관은 이렇게 추계위안을 만들면 의대생 전공의가 돌아올 것 같냐는 질의에 부정적으로 답변했다. 이렇게 추계위 만들어도 안 돌아온다고 얘기한 거죠. 그러면서도 자신이 만난 80%의 의대생 전공의는 복귀를 희망하고 있다고 발언을 했다. 이후 박 차관은 80% 복귀에 대한 언급은 속기록에서 제외해달라고 하기도 했다. 제가 얘기했잖아요. 박민수 차관이 대화 집착증에 걸린 게 작년 2월인가? 전공의들 무제한적으로 대화할 테니까 와라. 한 명 이상 왔다 그랬어. 한 명 중에 그 한 명은 찬성했나 보지. 80% 복귀 희망하고 있다는데 아니 제정신 아니고 진짜로 망언하고 있어. 이 사람 망언. 망상에 빠져 있는 거지 진짜. 그러니까 사람들은 자기가 잘못한다 그래도 자기 가치관대로 행동하기 때문에 잘못한다고 생각 안 해. 잘못한다고 생각했으면 그렇게 안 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의료 민영화에 대한 목표가 확실한 사람이야. 그 끝까지 뚜벅뚜벅 간다. 그리고 내가 하는 지금 행위들은 굉장히 선이야. 의료가 파탄나도 그거는 하나의 과정인 거야. 당연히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받아들여야 될 숙명, 과정이 의료 파탄이고 그 파탄을 넘어서 의료 민영화를 간다. 그럼 그걸 솔직하게 얘기를 하시는데 그걸 얘기를 안 해. 자기 똥폼 다 잡는 거야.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이 사람이 곡성의 황정민 역할을 하고 있는 사람인 거고. 그러면 진짜 곡성의 그 악마 역할을 하는 사람 누구냐? 민영화를 준비한 사람들, 보험사들. 두고 보세요. 이게 지금 어떤 얘기인지. 내가 봤을 때 거의 이 정도면 의도한 거고, 보건복지부는 이제 더 이상은 우연이라고 얘기 못할 거예요. 이 의료 대란이 자기들이 이제 의도하지 않았다? 아니야, 100% 의도한 거예요. 이 정도면. 보건의료노조 그 와중에 7월 총파업 예고, 올바른 의료개혁 쟁취. 제가 보건의료노조 대부분 간호사인데 정신 차리세요. 지금 간호대 나온 학생들이나 본인들이 후배들 100% 100% 백수 난다니까? 그 와중에 7월 총파업하면서 이제 월급 빼겠다 하는 거죠. 월급 올리겠다. 의료개혁 쟁취하겠다고. 공공의료 하겠다고. 공공의료 본인들도 알걸? 공공의료 하면 10년은 해먹겠지. 10년은. 근데 10년 지나면 못 해먹어. 수도세를 못 낸다니까? <laughs> 그 와중에 미숙아 심장수술 210만 원에서 1000만 원으로 올렸다. 고난도 소아수술 보상 강화. 이게 의료개혁이라고 하는 건데 이 진작에 했어야 되는데 이제 와서 하고 있죠. 이제 와서 4조 날리고. 자, 5배 올렸어요. 근데 올해부터 건보 재정이 적자가 날 거라고 했습니다. 이미 앵꼬가 나고 있어. 그러면 그 전에 수순이 이렇게 되는 거야. 미숙아 심장수술이고 나발이고 쫙쫙 올려. 5배 10배씩 쫙쫙 올려. 지금 올렸잖아요. 그 다음에 보건재정은 붕괴해. 그러면 그 가격은 떨어지지 않아. 오히려 올라가. 그럼 10배 되는 겁니다. 그게 민영화라고. 그러니까 다들 정신 차리세요. 의대 정원을 이제 후퇴를 시키겠다고 하는 사람들은 그 와중에 최소한 총액제라도 가자 하는 어떻게 보면 의료 대란을 수습해보겠다고 나서는 사람들인 거고, 이제 의사들은 그런 얘기 안 하잖아. 이게 낙장불입 이제 끝났다 하는 거고, 보건복지부는 끝까지 자기들이 천사표 역할을 하지만 막상 악마와 손을 잡은 사람 누구냐? 보건복지부 장차관들. 그리고 그 악마의 역할을 한 사람, 악마라는 게 아니라 악마의 역할을 한 사람 누구냐? 민영화를 준비하고 있는 손해보험사들. <laughs> 두고 보세요. 거기에 놀아나고 있는 동네 사람들 누구? 대중들. 여론들. 여론도 내가 봤을 때 돈 먹었어. 광고비에 어쩔 수 없잖아. 그러니까 민영화의 줄을 서고 있는 겁니다. 이 영상을 보고 반박하고 싶은 사람이 있겠죠. 보건복지부 차관 도대체 대책이 뭔지 그거에 대해서 가만히 생각을 해보세요. 앉아서 대화 대화 얘기하는 사람들이 그 사람이 범인이고 그 사람이 범인이다. 악마라는 얘기가 참 안 나오네. 다음에 또 뵙죠.